안녕하세요. 강사 최진기입니다. 좀 큰 주제인데요. 사실은 우리가 인문학이라고 그랬을 때 인문학을 굉장히 비실용적인 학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제일 대표적인 걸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장 본질적인 건 뭐냐면은 경제일 거예요. 그리고 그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체제죠. 그럼 내가 살고 있고 몸담고 있는 경제 체제가 무엇인가? 그건 자본주의거든요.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가 무엇인가를 모르면서 우리가 계속 살아간다라는 거는 사실 삶에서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인문학의 힘이거든요. 근데 듣고 나면 아는 거죠. 아, 내가 자본주의를 알고 있었구나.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라는 것이 아담 스미스가 살았던 자본주의와 어떻게 다른 자본주의가 되었는가. 그렇다면 이 시기에 내가 어떻게 해야지 생존할 수 있는가. 가치는 무엇이 어떻게 바뀌어지는가. 어쨌든 우린 자본주의에 살아가고 아마 자본주의에서 눈을 감을 겁니다. 2020년 자본주의 방향을 생각하면서 자본주의에 대해 공부하면서 인문학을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인백인 세 번째 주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하지만 그리고 알 것 같지만 관심이 없으면서도 관심 있는 주제, 바로 자본주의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자본주의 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벌써? 아, 이건희, 아, 지금도 그렇죠. 이제 와, 이런 분들이 떠오르죠. 네, 바로 누가 탄생해야 되겠습니까? 자본가가 있어야겠죠. 우리 삼성하면 떠오르는 분, 그렇죠. 네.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 만리장성하면 만리장성을 쌓던 인부의 모습이 떠오릅니까? 머릿속에서? 그런 사람 아무도 없죠. 만리장성하면 누가 떠오릅니까? 진시황이 떠오르듯이. 삼성하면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진 않죠. 자본가가 등장해야지 자본주의가 등장할 수 있는 법. 우리 자본가의 탄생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제가 표지를 보여드린 거는 아주 재밌는 책은 아닌데 여러분 되게 아니 그냥 재밌습니다. 아, 무슨 좀 어렵지만 재밌다라는 표현인데 저기 부제가 중요한 거죠. 뭐라고 써 있습니까? 부제 좀 읽어봐 주세요. 자본은 어떻게 종교와 정치를 압도했는가. 저게 자본가입니다. 부자와 자본가의 차이죠. 부자는 부자예요. 옛날에 더 많은 돈을 가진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부자는 늘 불안했어요. 왜? 왕이 내 재산을 뺏어갈까 봐. 늘 불안했어요. 제사장이 내 재산을 뺏어갈까 봐. 근데 얘는 그게 없어요. 왜? 정치와 교황권을 압도했기 때문이죠. 자, 저걸 다르게 표현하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이걸 보여드릴게요. 저걸 다르게 표현하면 드디어 그러면 저 사람이 가지고 싶었던 권리가 뭡니까? 바로 무슨 권이죠? 사유재산권이죠. 그래서 자본주의는 기본적으로 사유재산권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본주의의 사유재산권이, 그럼 예전에는 고조선 때 사유재산이 있어요? 없어요?
고등학교 때 뭐 했어요? 나오잖아요. 고조선 8조번급. 드디어 사유재산권이 출현하면서 불평등이 발생하고 국가가 등장했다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전에도 사유재산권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 사유재산권과 그 전에 사유재산권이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그 차이를 이해하셔야죠. 두 가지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결정적인 차이가. 자본주의 사회 사유재산권이 이전의 사유재산권과 다른 결정적인 차이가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는 벌써 눈치채셨죠. 뭐가 되겠습니까? 예전에 사유재산권은 다른 권리 밑에 있는 거예요. 왕권 밑에 있을 수 있고요. 교황권 밑에 있을 수 있고요. 제사장의 권한에 밑에 있을 수 있고요. 가부장의 권한에 밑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여자분이시잖아요. 내가 엄청 장사 열심히 해서 떼돈 벌었어요. 아빠가 가서 때려요. 가져가요. 끝나는 거예요. 내 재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억울해요? <laughs> 참아요, 그러면. 뭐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후거가 왜 자본가자로 불리느냐. 이해하시겠습니까? 후거는 위에 나오지만 사유재산권입니다. 후거가 가진 사유재산권은 교황권, 정치권, 가부장권, 그리고 전통에 앞서 나가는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유재산이 신성하다는 논리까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자본주의라는 것은 사유재산권이 우선시되는 사회인데, 자, 뭐라 표현했습니까? 우선시되는 사회예요. 다른 어떤 권리보다도 사유재산권이 우선시되는 권리입니다. 이게 자본주의의 기본 원동력이고 그게 자본가예요. 두 번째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사유재산권이 일반적인 생산물만이 아니라 토지, 자본, 노동이라는 무슨 수단? 생산수단에까지 바로 무엇이? 사유재산이 인정되는 거죠. 이해가시겠습니까? 예전에도 사유재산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조선시대 모든 토지는 형식적으로 다 누구의 땅이에요? 왕의 땅이었죠. 자, 지금 우리나라 모든 공장이 형식적으로 대한민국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나라 모든 공장이 형식적으로 대통령 거냐고요? 아니에요. 대한민국 거냐고요? 아니에요. 다 누구 겁니까? 개인 거죠. 네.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생산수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본, 토지, 노동의 사유재산이 보장되는 사회. 두 번째, 사유재산이 모든 권리에 우선되는 것이 바로 자본가, 즉 자본주의의 사유재산의 특징이 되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현대 자본주의 탄생은 저 시대 때 목격하는 겁니다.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제가 목격을 했어요. 제가 살면서. 그래서 이 자본주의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잘 알 겁니다. 뒤에 계신 분들. 자, 첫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 금융자본주의. 이 지금의 자본주의는 금융자본주의라는 걸 이해하시는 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은행이 있고 공장이 있습니다. 누가 이윤율이 더 높을까요?
자, 우리 선생님 한번 대답해 보세요. 은행하고 공장이 있어요. 누가 더 이윤율이 높아요? 아, 진짜. 은행이 이윤율이 더 높으면 자본주의 성립을 안 해요. 아니, 얘가 돈은 은행이 벌어요, 얘가 벌어요? 얘가 벌잖아요. 얘가 10%를 벌어야지 이자로 4%를 주죠. 얘가 3%를 벌어서 얘를 10%를 주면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세상에 공장은 다 어떻게 이해되셨어요? 모든 장기 금융업의 수익률은 제조업의 수익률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당연한 겁니다. 이건 어느 시대든 동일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90년대 초반에 금융업의 이윤율이 제조업의 이윤율보다 높아집니다. 세계적으로. 자, 저거는 두 가지 일 중에 하나인 거예요. 하나, 제조업체가 다 망하거나. 맞죠? 10% 벌어서 20% 갖다 줘야 되니까. 그럼 두 번째는 뭐가 될까요? 공장보다 은행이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어떻게 됐길래? 공장에서 번 돈을 나눠 갖는 게 은행이 주제인데, 이제는 공장에서 번 돈을 은행이 나눠 갖는 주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금융자본주의. 다시, 금융자본주의는 예전에 은행이라는 거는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은행의 중요한 일이 뭐예요? 공장에다가 사장한테 돈 빌려줘서 그 마진을 받는 거예요. 예대 마진을 가지고 살았던 거예요. 맞죠? 내가 2%로 돈을 빌려와서 3%로 빌려줘서 1% 먹던 게 은행이에요. 예대 마진. 근데 지금은 쉽게 얘기하면 예전엔 상업은행이죠. 근데 지금은 상업은행이라고 안 하죠. 무슨 은행입니까? 투자은행이잖아요. 그게 여러분 바로 뭐가 되느냐? 금융자본주의 본질입니다. 금융기관이 더 이상 위탁매매 수수료의 수익에 기반하지 않는 거죠. 자체 물건을 팝니다. 은행이 제조업체처럼 물건을 팔아요. 은행에서 파는 물건은 뭐예요? 은행 상품, 투자 상품 그러지 말고 공장에서 파는 물건은, 삼성전자에서 파는 물건은 반도체든 핸드폰이든 뭐든 다 실물이에요. 그러면 은행에서 파는 물건은 바로 신용을 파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자본주의 핵심은 시장에서 매매되는 물건이 실물만이 아니라 신용이 매매되는 사회가 된 거예요. 신용이 매매가 됩니다. 여러분 경제학 공부 시간에 배우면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예전에 세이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경제학자 세이가 말한 겁니다. 뭐라고 표현합니까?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공급 만들면 수요 팔린다는 얘기예요. 그때는 만들면 됐어요.
그죠? 자, 이 세이의 법칙을 우린 고전경제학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고전경제학이 결정적 패배를 기록합니다. 바로 대공황이었습니다. 만들어도 안 팔리죠. 예전 전통적인 자본주의는 공급과 수요가 있으면 공급 과잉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독점 자본주의 때부터 벌써 깨져나가지만, 그러나 지금 현대 자본주의는 말할 것도 없이 수요 과잉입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겠지만 소비가 미덕이 됩니다. 그래서 현대 자본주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소비 자본주의입니다. 그럼 이젠 인간이 물건을 왜 사느냐? 옛날처럼 필요한 것만 사갖고는 안 돼요. 인간이 그래서 뭐라 하는가? 옛날에 필요한 것만 샀어요. 그건 사용가치 때문에 물건을 샀죠. 지금 사용가치 때문에 물건 사요? 제가 이거 필요해서 샀어요? 이태리 장인이 만들어 샀어요. 바로 무슨 가치? 기호가치가 훨씬 더 중요해졌죠. 옛날의 소비는요, 자연적 욕구예요. 그러나 지금의 소비는 자연적 욕구가 아니라 사회적 욕구입니다. 자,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롱패딩을 입어야 한다. 하지만 남들과는 다른 롱패딩을 입는 게 여러분의 과제예요. 그게 현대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나의 과제예요. 자, 그럼 보세요. 롱패딩을 입어야 된다. 저걸 갖다 두 글자로 만듭니다. 뭘까요? 모방입니다. 하지만 남들과는 다른 롱패딩, 전 개성이죠. 모방은 왜 하느냐? 현대사회는 개인주의와 파편화됩니다. 그 더 외롭죠. 그래서 소비를 통해서 소속감을 가져야 돼요. 근데 두 번째는 그 속에서도 나만의 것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존재감이 등장하죠. 그래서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더 외로워지는 겁니다. 소비를 통해서 소속감과 정체성을 다 드러내야 돼요. 어떻게 선생님 그 옷으로 충분히 소속감과 정체성을 드러내십니까? 그죠? 그걸 포기하는 순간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상한 시선을 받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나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잘 어렵고요. 하지만 전 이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현대 자본주의를 사는 사람이라면 첫 번째, 금융자본주의의 성격을 정확히 이해해서 금융교육, 금융문맹으로부터 벗어나셔야 됩니다. 금융문맹 속에 살아간다는 거는 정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열심히 일해갖고 피땀 흘려 일해갖고는 W 은행 갔어요. 갔더니 은행원이 그 신용의 상징인 은행원이 아, 이제 상품 가입하래요. 이자가 좀 더 세대요. 그거 어떻게 안 믿고 가입합니까? 가입했잖아요. 그랬더니 갑자기 원금이 빵원 됐어요. 가서 데모하면 뭐합니까?
그분 인생이 얼마나 성실하고 얼마나 잘 사신 인생이에요. 한평생 열심히 온 퇴직금 가져와서 신용의 상징인 은행원이 추천하는 상품 금리 좀 높다 그래서 가입했는데 빵원 돼서 돌아왔습니다. 누구 책임인가요? 그분 책임이에요. 죄송하지만. 일부는 왜? 금융자본주의 시대 변화에 대해서 몰랐으니까. 두 번째는 소비자본주의 시대에서는 소비를 통해서 정체성을 찾으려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 힘들어지는 거예요. 소비 외에 여러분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